안녕하세요. Test-Nation 대표 에릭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항상 한 두 번 정도 했나? 학생 소개를 제가 두 번 정도 했는데 감사하게도 세 번째 학생, 내일 출국이지?
맞습니다.
네, 내일 출국인데 감사하게도 정말 어레인지가 어제 됐는데도 흔쾌히 그래 와서 찍어주겠다라고 해서 너무 감사하게 제 학생이었지만 좋아하고 존경하는 학생이고, 오늘 특별한 학교에 대해서 소개를 좀 시켜주고 싶다고 해서 좀 어려, 어렵게 또 익사이팅하게 좀 왔는데, 그 우리 영상들이 이렇게 보는 사람들을 보면 정말 대부분 진짜 이렇게 정보들을 많이 받아가려고 하는 것 같아.
네.
그래서 저희 준 학생 이렇게 와가지고 저랑 이제 이렇게 인터뷰를 하면서 좀 얘기를 먼저 많이 했으면 좋겠어. 오늘은 이제 너의 공간이야. 너의 공간이고, 여기 당연히 썸네일에도 나오겠지만 굉장히 어마어마한 학교 미네르바 학교에 합격이 돼서 내일 바로 어디 가지?
네네.
네, 샌프란시스코.
샌프란시스코로.
머리 오늘 머리 하고 <laughs> 샌프란시스코를 간다고 하니까 너무 축하하고, 일단은 그 준이라는 학생 간단한 소개를 잠깐 해줬으면 좋겠어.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준이라고 하고요. 중학교부터 고등학교를 제주에서 국제학교를 케이아이에스제이라는 학교를 다녔고 이번에 미네르바를 합격하게 되어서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내일 출국을 기다리고 있네요.
근데 솔직히 그 제주도에서 미네르바 갔다 하면 다 알지 않아?
어, 네. 아, 사실 왜냐면은 올
<laughs> 야, 진짜 모르는 사람이 한 명도 없던데?
왜냐면 일단 흔히 많이 지원하지는 않는 학교이기도 하고 합격률도 낮기도 하니까 딱 제주도에서 나왔을 때 하면은 아는 편이긴 해요. 누군지도 알고.
그치. 거의 지금 전설, 전설이나 레전드로 지금 이 사람 누구냐, 이 오빠 누구냐, 이 형 누구냐 이러면서 많이 시달렸을 것 같아.
<laughs> 에이.
지난 한 몇 달 동안.
음, 아, 네.
시달리는 것보다는 좀 관심을 좀 많이 받았지.
좀 받았습니다. 네.
어, 이게 아이돌의 느낌인가 막 이런 느낌 살짝 받았어?
아, <laughs> 아니요.
이게 famous한 사람이의 느낌인가?
아, 뭐, 어, 뭔가 이제 질문을 많이 해주니까 궁금한 것들을.
관심 없다가 어?
어, <laughs> 아, 그래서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laughs> 그래서 사람이 성공을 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좀 들어. <laughs> 아무튼 너무나도 좋아하는 학생이고, 우리 한월이도 그렇고 그 여학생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대부분 와가지고 이제 지원서 얘기도 많이 하고 했는데 그 지원서 얘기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고, 왜냐면 지원서 알다시피 엄청 힘들잖아 우리.
<laughs> 음, 음. 어, 그쵸.
우리 엄청 빡세게 열심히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스스로가 정말 영상도 엄청 많이 찍고, 내가 제일 기억한 현준이의 지원서의 모습은 정말 영상에 온 영혼을 갈았다.
음, 맞아요.
또 영상으로 가장 뭐라고 할까, 가장 그 글쎄 베네핏을 받을 수 있었던 학생 중에 한 명이었던 것 같아.
베네핏을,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맞아.
그래서 되게 강조를 많이 하셨었어요. 네.
그래서 너무너무 잘 됐고, 합격률만 봐도 어마어마하고 심상치 않은 학교입니다. 미네르바 대학을 붙어서 실제로 가는 학생이고요. 이 학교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해주고 싶다고 해서 어, 어떻게 보면은 유니콘이라고 나는 생각이 들어. 어떤 느낌이냐면 대학원이 엠비에이를 하버드랑 스탠퍼드를 둘 다 붙은 거야. 나는 그 정도의 합격률이라고 생각하고 오늘 현준이라는 학생이 와서 미네르바에 대한 <laughs> 궁금증, 나도 궁금했던 것들을 몇 가지 좀 풀어주고 간다고 합니다.
미네르바가 어떤 학교냐면 이번에 Most Innovative University in the World 일 등으로 딴 학교들 제치고 매년 선정이 되고 있는 학교고요. 사실 역사는 되게 짧은 학교입니다. 만들어진 지 십 년밖에 안 됐고요. 근데 지금 어떻게 이 학교가 이렇게 인기가 많고 제 지금 같이 들어간 동기들 중에서도 아이비리그, 스탠포드, 하버드 합격한 친구들이 어, 오는 친구들도 엄청 많고요. 지금 사실 서울대 다니고 있는 분도 트랜스퍼해서 일부러 오는 분도 많고. 왜 이게 되게 특별한 학교고 되게 유명한 학교가 됐냐면요. 일단 가장 특별한 점부터 마- 말씀을 드리자면요. 일곱 개의 나라를 사 년 동안 돌아다닙니다. 이게 가장 특별한 점인데요. 어떤 나라들인지 일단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 기수는 이런데 아마 나중에 바뀔 수도 있는데요.
맞아, 맞아.
일단 저희 기수는 미국 샌프란시스코 있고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 있고요. 사실 되게 자랑스러운 건 일곱 개 나라 중에 우리나라 서울이 껴 있습니다. 우리나라 서울이 있고 일본 도쿄, 그리고 인도 있고 독일 있고 그리고 대만, 이렇게 일곱 개.
어. 대만.
네.
아, 정말 다양하게 간다.
이렇게 나라를 옮겨 다니는 이유가 뭐냐면요. 일단 그 일곱 개 다 기숙사가 하나씩 있습니다.
음.
미네르바는. 그래서 거기에 있어 이제 생활을 하는 거고, 나라를 옮겨 다니는 이유는 거기에서 project based learning을 하기 때문인데요.
음.
거기서 예를 들면 샌프란시스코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있는 도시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안으로 프로젝트를 무조건 하거나 모든 나라들을 다 가서 하는데 회사들이랑 다 연결을 시켜가지고요. 모든 학생들이 회사랑 프로젝트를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랑 연결이 되어 있고 <laughs> 실제로 그래서 미네르바 학생들한테 과제를 줘요. 카- 카카오가 실제로 카카오에 있는 실제 문제를. 그러면 거기 미네르바 학생들이 그룹을 만들어 가지고 카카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막 만들어 가서 카카오 실제로 가가지고 발표를 하고 하는 맞아요.
둘 다 좋은 거네. 카카오는 무료로 솔루션 받고 너희들은 실제 문제를 풀어보고.
맞아요, 맞아요. 실제 문제를 풀어보고 어떻게 보면 경력을 쌓는 거기도 하죠.
너무 좋네.
이력을 쌓는. 근데 이게 제가 되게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저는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이제 비즈니스 메이저를 희망하는 학생으로서 이 학년 시작할 때 declare 하거든요.
음. 음.
많은 liberal college가 그러듯이 이 학년 시작할 때 그 declare를 하는데 사 년이 끝났을 때 저는 일곱 개의 나라에 있는 회사들에서 같이 프로젝트를 한 경험이 제 이력서에 있다는 게 그게 정말
음, 음, 음. 아. 그게 학교를 나오고 나서 사람들이 그래도 없는데 너는 사 년 동안 그게 있는 거잖아.
네. 그쵸. 그리고 되게 특별한 게 뭐냐면은 사실 인턴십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대학교를 다니면서.
음,
보통 한 일 학년 끝나고 얻는 경우는 되게 많이 없는데 미네르바 학생들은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가 일 학년 끝나고 인턴십을 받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그게 그것도 엄청 크다고 생각을 했고 지금 제가 실제로 선배들도 많이 만나봤는데 비즈니스 관련 선배들 쪽에 있는 선배들 일부러 전 많이 미네르바 출신 선배들이랑 얘기를 해보고 했는데 그런 분들이 실제로 지금 뭐 맥킨지나 보스턴 컨설팅 이런 데서 지금 인턴을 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래서 그런 걸 보면 이제 저는 더더욱 기대가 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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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쨌든 모든 학교에 열심히 하는 건 당연하지만 그래도 이런 special한 경험과 이런 프로그램은 솔직히 미네르바에 국한된 거네.
네. 음, 맞죠.
거의. 그 어떤 학교도 그런 게 없잖아. Unless you go to a lot of exchange school, exchange like 뭐 프로그램 같은 거 하지 않는 이상.
그 맞아요. exchange 프로그램을 하지 않는 이상. 맞아요. 제가 사실 기대하는 점이 각 나라에서 할 수 있는 다른 라이프스타일을 기대하는 거기도 해요. 사실 진짜 저희가 여행을 가봐도 알겠지만 진짜 나라마다 다 다르잖아요. 느끼는 그 환경이나 그냥 vibe 자체가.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실제로 거기에서 살면서 그 local들이랑 친해지고, 사실 이런 거 되게 소소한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는 카페가 생기고 그런 것들을 좀 되게 기대하는 거이기도 해요.
어, 아, 진짜.
무조건 뭐 학업적이거나 경력적인 거 말고 또 이런 것들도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이 학교의 되게 unique한 점은 뭐냐면 미네르바에서는 뇌수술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음, 음,
뇌수술이라고 하는데 그걸 교육 시스템을 뇌수술이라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요. 미네르바의 모든 수업은 포럼이라는 온라인 플랫폼에서 진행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줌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줌이랑은 많이 다른 게 뭐냐면요. 백 퍼센트 discussion based class입니다. 모든 학, 그 수업의 컨텐츠를 수업 전에 공부를 네 시간, 다섯 시간씩 해와야 되고요. 그리고 수업에 들어가서는 학생이 교수보다 교수님보다 말을 더 많이 하도록 무조건 설계가 되어 있어요, 프로그램이.
음,
그래서 실제로 모든 수업은 학생이 학생이랑 혹은 교수님이랑 같이 얘기하겠지만 discussion을 하는 거로 다 base가 되어 있고요.
음,
그리고 이거가 왜 뇌수술이라고 표현을 하냐면은 되게 무서운 시스템이기도 한데 모든 학생들 머리 위에 혹은 그 자기 화면에 이 학생이 얼마나 오늘 많이 얘기했는지가 뜹니다.
음,
색깔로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이렇게 뜨더라고요. 저도 이제 방학 동안에 한번 경험해봤는데 굉장히 무섭습니다.
음,
왜냐면은 미네르바는 시험이 아예 없어요. 많은 학생들이 "야, 너희 학교 시험이 없다고?" 하면 되게 부러워하는데 어, 저도 처음에 되게 그걸 좋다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선배들한테 들어보니까 오히려 되게 스트레스 받는 이유가 뭐냐면 매 수업에 내가 말하는 모든 게 grading이 됩니다. 매 수업마다 내가 어떤 성적을 받는지가 나와요.
음,
내가 어떤 말을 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음,
그래서 무조건 내가 수업 시간에 지금 하고 있는 친구의 얘기를 집중을 해야 되고, 그냥 집중하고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말을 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 친구가 말한 거에 대해서 반박을 할지 동의를 할지 새로운 의견을 제시를 할지를 항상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 skill이나 뭔가 사람 말을 듣고 내 의견을 얻는 거나 이런 생각하는 능력이 굉장히 많이 발달을 한다고요.
음,
그래서 삼, 사 년 한 선배들은 이걸 되게 거의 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진짜로 막 누군가 말을 하게 되면은 바로 그걸 집중하고 바로 내가 어떤 말을 할지를 바로 생각을 하게 된대요. 되게 생각을 깊게 하게 된대요.
음.
그래서 이거가 진짜 뇌수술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어. 하지만 생각을 해보면 뇌수술이라고 하지만, 아, 미안해, 내가 미네르바한테 숟가락 얹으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했던 거랑 비슷한데?
네네네.
우리 만나면 <laughs> 계속 얘기하니까 progress 체크하고 거기서 너랑 아이디어 얘기하고 어떻게 보면은 뭐 나랑 뭐 나도 미네르바의 방식 뭐 거기에 빨간색 이런 게 없지 우리는.
맞아요. 음. <laughs> 아, 그죠. 매주 사실 아이디어에 대해 얘기하는 게 잘 많았기 때문에 저랑 선생님이랑 선생님이 주신 아이디어도 엄청 많았고 그걸 develop 시키는 게 많았기 때문에 그런 스킬이 도움 될 것 같아요.
맞아. 어, 맞아.
실제로 가서도.
맞아.
네.
어. 아이디어도 그리고 많이 내야 된다라는 것도 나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내가 아이디어만 내는 게 아니라 나는 항상 이러잖아.
맞아요.
만나면 tell me what you did.
어, 맞아요.
Right? 그게 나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거든.
음. <laughs> 이 프로그램이 길러준 능력이 전 뭐라고 생각하냐면 뭐 생각하는 능력에서 더 기- 자세히 들어가면은 창의력이랑 공감 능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쉽지 않겠다. 어.
근데 이 두 가지가 제가 알기로는 가장 쓸모가 있는 게 언제냐면 사실 지금 이미 왔지만 에이아이 시대가 왔을 때 진짜로 이제 많은 직업들이 사라지고 에이아이에 대체되는 게 많아질 텐데 거기서 진짜 인간만 할 수 있는 능력은 창의력이랑 공감 능력, 이거 두 개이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말해서 가장 에이아이 시대에 맞는 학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치. 맞아.
그래서 저랑 제 부모님이 이 학교를 선택한 것도 그 이유 중에 하나에 있습니다.
음.
이 능력을 키울 거라는 그 기대감으로 이제 곧 샌프란시스코에 가는 거고.
음. 그러면 미네르바의 대학을 언제부터 알았어?
미네르바라는 대학은 사실 십일 학년 초? 십 학년 말? 그때쯤부터 안 것 같아요.
음, 맞아.
사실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제가 지금도 미네르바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인데 사실 저희 아버지가 에이아이 시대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를 책을 보고 계시다가 미네르바 대학에 대한 얘기가 나와서 아버지가 좀 찾아보시고 어, 현준아, 이런 특이한 대학 있다, 한번 볼래?
음,
해가지고 한 십 학년 말쯤에 한번 보내봐 주신 것 같아요.
어,
그때 이제 살짝 관심이 있었고 어, 신기한 대학이네, 재밌겠다, 나랑 잘 맞겠다는 생각 잠깐 했었고 그런 다음에 사실 되게 운이 좋았던 거는 학교에 admission officer가 왔어요, 미네르바에.
음, 음, 음,
근데 그때는 아직 애들이 미네르바에 뭐 들어본 적은 있지만 액티브하게 생각하는 애들이 없, 없었던 시기여서 admission officer랑 되게 소수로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미네르바.
음, 음.
그래가지고 그때 좀 알게 되고 일부러 그때 끝나고 막 이메일 써가지고 나 기억해달라 그래가지고 그때가 첫 미네르바의 기억이었습니다.
음. 그러면은 혹시 원래 알고 있었던 미네르바에 대한 내용과 admission이 와가지고 얘기했던 내용이 일치했어?
제가 느끼기에는 어느 정도 일치했는데 되게 그냥 훨씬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주셨고 근데 제가 느끼기에 일치했던 이유는 뭐냐면 사실 우리나라에서 다큐멘터리를 찍은 적이 있어요, 이비에스에서.
어, 어, 나도 봤어. 나도 봤어.
미네르바. 사실 그거 나왔을 때가 좀 우리나라의 미네르바 붐이 살짝 있었을 텐데 그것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그거를 보면 사실 되게 이 학교를 벤 넬슨이라는 창업자분이 만드셨는데 그분이 어떤 생각으로 만들었고 어떻게 이게 학생들한테 도움이 되고 이런 것들, 그리고 어떤 프로그램 어떻게 얼마나 유니크하고 어떻게 학생들한테 도움이 되는지를 되게 잘 설명해주는 다큐멘터리여서 그걸 보고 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저는 일치하는 게 있었는데 이미 알고 가서 어떻게 보면 저는 눈에 띄려고 갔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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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느 정도 아는, 알고, 어,
저는 그때는 네.
어, 이미 어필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딱 가졌구나.
<laughs> 좀 가지고 갔었죠, 그때.
어, 어, 기억했을까?
네. 아, 이거 이 스토리를 좀 알려주자면은 사실 이거 되게 제가 아끼는 사람들한테만 주는 팁이기도 한데 그냥 얘기를 하자면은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 년 연속 오셨어요.
어, 어,
십 학년 때 이제 한번 그때 뵈고 십일 학년 때 한 번 더 뵀는데 그때 제가 운이 좋았던 게 제가 또 학교에서 하는 활동 중에 Student Ambassador라고 학교 홍보대사 역할을 하는데 역할 중에 하나가 그 학교에 게스트가 오면은 같이 이제 학교 소개해주고 하는 그런 게 있었는데 다른 학교도 되게 여러 가지가 많이 왔어요.
음, 음,
University Fair를 크게 열었는데 우리 학교에서 저희 학교에서 그때 한 학교당 학교 admission officer당 이제 한국인 부모님들이 오니까 ambassador를 하나씩 붙여줬어요.
음, 어, 음, 어,
근데 제가 이제 제 카운슬러한테, 학교 카운슬러한테 나 무조건 미네르바에 붙여줘라.
아, 음,
왜냐면 그동안 얘기를 몇 번 했었거든요. 카운슬러한테 나 관심 있다, 여기 꼭 붙여주시면 안 될까요? 해가지고 미네르바 admission officer에 붙여주셔서 한 1시간 반 정도를 제가 통역을 해준 거죠. 어떻게 보면 이분이 하는 말을 학부모님들한테 통역을 해주면서 저도 이제 미네르바에 그러면서 더 배우고 얼마나 이제 학부모님들이 어떻게, 얼마나 아는지 하면서 이제 이분이랑 어떻게 보면 같이 일한 거니까 잠깐이라도 그것 때문에 아마 조금 기억을 하셨을 것 같은데 그러고 나서 제가 이메일 또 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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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쵸. 어,
제가 이번에 같이 일했던 사람인데요.
음,
같이 청업을 해줬던 사람인데요. 저 꼭 지원할 거니까 저 기억해 주세요 했는데 솔직히 읽씹 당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러겠지만은 읽씹을 당하고 아 그렇구나 하고 이제 제가 미네르바 입시 이제 지원을 한 다음에 소름 돋는 게 뭐냐면 mail tracker 있잖아요.
음.
이 사람이 내 메일 열어봤는지 안 열어봤는지 알 수 있는 앱이 있는데 지원을 하자마자 몇 시간 뒤에 그 사람이 제 이메일을 열어봤다고 뜨는 거예요. 제가 지원한 걸 보고 그 이름이 뜨니까 어? 얘가 내 예전에 나랑 했던 걔인가 하고 궁금해서 열어봤던 것 같아요.
그때 걘가? 이러면서, 아,
그리고 사실 인터뷰를 바- 나중에 보는데 그분이 저를 인터뷰를 본 거예요. 제가 들어가자마자 물어봤죠. 저 기억하냐고. 되게 긍정적이게 어 당연히 기억하지라는 말투로 얘기를 하셨어요.
음,
그래서 저는 그것도 되게 큰 역할을 하지 않았나. 왜냐면 바로 그냥 지원서만 본 게 아니라 그래도 전에 본 학생이고 얘가 열심히 되게 오랫동안 미네르바에 관심이 있다는 걸 아니까 그래서 좀 베네핏이 있기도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 음, 겸손한 거지. 네가 이렇게 얘기한 게 왜 그러냐면 그걸로 되지 않았을 거야.
<laughs> 아, 네.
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laughs> 그걸로 된다면 이렇게 엄청나게 좋은 학교가 베네핏을 준, 그러니까 물론 너가 생각하기 그럴 수 있겠지만 내가 봤을 때 공평하게 admission이 됐을 건데 뭔가 이렇게 계속 우연의 일치 막 이런 느낌이 들었긴 했겠다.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이거 이게 운명인가?
어, 맞아요.
너가 좋아하는 어떤 애를 좋아했어. 근데 걔가 갑자기 <laughs> 어 여기서 봤는데 갑자기 몇, 몇 개월 있다가 다른 나라였는데 또 봤고, 그러고 돌아왔는데 또 봐.
어?
그러면 이건 거의 뭐 운명인가?
운명이죠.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
<laughs>
어떻게 보면은 이것도 미네르바여서 가능하지 않았을까? 왜냐면 워낙 소수를 뽑다 보니까 엄청 많이 필요가 없잖아.
음, 맞아요. 맞아요.
그 admission officer나 아니면 이제 alumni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필요하진 않잖아.
음, 어, 네.
그래서 운 좋게, 그리고 그 사람이 한국 담당이었을 것 같아. 그치?
네, 아시아 쪽 담당이었어요.
그치?
네.
그래가지고 야, 너만이 아니고 어필했던 애가 얼마나 많았겠니.
마, 엄청 많았을 거예요. <laughs> 네.
지금 당연히 보고 있는 분들이 오케이, I, I gotta do that.
아, 이걸 첫 번째로 말씀드려가지고 이걸 네, 이걸로 의존하시면 당연히 안 되고.
<laughs> 괜히 오해. 어, 안 돼, 안 돼. 그건 안 되고요.
네, 네.
당연히 이것도 하나의 재밌는 에피소드. 왜냐면 이거 많이 해봤습니다. 저도. 다른 학교에.
<laughs> 아, 음,
어필 안 됩니다. <laughs> Admission officer가 아무리 와서 얘기한다 해도 그분만이 너를 표를 주지 않았고 admi, admission이 되게 많았을 거야.
음, 네.
다 오케이 해줘야 돼. 그래서 너가 다 좋았기 때문에 됐을 것 같아.
음,
그러면 미네르바라는 학교, 어떻게 보면은 이 지원의 과정도 되게 궁금해할 것 같긴 한데, 예전에 현준이가 저한테 미네르바에 대한 대학교에 대해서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물어본 적이 있어.
맞아요. 되게 초반에.
되게 초반에.
네네.
근데 제가 그 이천십육 년에 저희 학생한테 미네르바 그 입학 사정관이 연락이 온 적이 있어. 왜냐 그 친구도 되게 대단해서 제주도에서 number one이었어.
네네.
<laughs> Number one.
아, 그분도 제주도였어요?
어, 어. 그래서 완전 최고의 학생이어서 이미 소문이 났었어.
네. 아,
그 친구는 그래도 궁극적으로는 가진 않았지만 그리고 나서 미네르바에 대한 대학교에 대해서 나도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몇 명을 넣었어.
네네.
근데 안 되는 거야. 그래서 <laughs> 제가 기억하기론 현준이한테 아니 <laughs> 거기 거기 어 아니.
<laughs> 되게 단호하게 그때 말씀하셨어요.
왜냐면 이게 계속 하는데 안 되니까. 물론 엄청 많이 넣진 않았지만 설마 뭐 뭐지 뭐 이렇게 그렇게까지 어려운 학교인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쌤도 어떻게 보면은 좀 narrow mind였던 것 같아. 내가 인정을 하, 하는 게 이 학교에 대해서 좀 더 제대로 알아봐야 되는데 나도 그냥 이제 그때 한 번으로 기억으로 그냥 넣어봤던 것 같아.
음, 음, 음,
그래서 그때 no라고 했지만 근데 내가 만약에 no 했을 때 너가 진짜 그때 딱 관심을 끊었다면 그것도 되게 나는 또 생각을 해보니까 좀 나한테도 좀 성장을 해야 되는 부분이다.
음,
왜냐면 나는 이 친구가 왜 그 학교를 좋아했는지에 대해서 솔직하게 다 들어보지 않았으니까 내 데이터만 가지고 얘기를 했으니까 오늘 또 좀 뭔가 하나 배우네요.
음,
아무튼 하- 미국 대학 지원을 하면서 미네르바를 지원한 거잖아.
음. 맞습니다.
미네르바 지원은 어때?
미네르바 지원은 일단 굉장히 다른 프로세스입니다. Common App으로 그냥 내가 지원한다는 것만 알리고 미네르바의 자체 다른 사이트에 가서 진행을 하는데요. 정확히 말, 딱 말씀을 드리자면 세 가지 스텝으로 나뉘어요, 입시 과정이.